쇼션라이프 대구에서 리코디아 그린레더 니모를 구매했습니다. 사장님 포장 중이고요. 지금 요거 그린레더입니다. 되게 예뻐요. 그 민물 그거 사료 있긴 있는데 그거 줘도 되잖아요.
네. 그거 저도 먹습니다.
예.
모든 사료는 잡식성이라서.
예.
또 양식이랑 사료는
아, 야, 야, 야들 양식이에요.
네, 양식이. 어, 사이즈는 어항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
사이즈 이자요.
유자시면 뭐 크기는 상관없으세요? 제가 잡아드릴까요? 조금 차이 나게끔 다 작긴 작거든요.
예. 어, 작은 거 주세요. 자, 네, 아무거나 주면 될 것 같아요. 활발한 아이 위주 좀. 그래?
음.
아, 오늘 어디 어디 갔지? 마린코스트 대구 가서 사 산호 두 개랑 니모 두 마리 데리고 왔습니다.
마린코스트.
드디어 니모를 넣는 순간입니다. 지금 온도 맞댐은 끝났고 물 맞댐을 조금 한 다음에 이제 우리 어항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
내가 촬영해줄까?
이거 니 애 들고 있잖아 지금.
아니 오빠 그거 때는 어디 갔는데 그냥 떼 꽂아.
이거 온도 맞댐은 했고 물 맞댐 이렇게 조금씩 해줄 겁니다. 이 물 맞댐을 할 때는 <clears throat> 수족관 물은 다 버리고 고기만 이렇게 넣습니다. 이게 수족관에 뭐 약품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면 산호들이 다 죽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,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물은 다 버리고 고기만 이렇게 어항에 넣어 주겠습니다. 아, 자, 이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아휴, 니모가 드디어 우리 집 어항에 가네요. 아, 이게 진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아이고, 역사적인 순간이다. 아, 니모 두 마리 드디어 지금은 넣는다 지금.
넣었나 니모?
아,
하루 종일 넣는다 카디만.
드디어 니모 두 마리가 우리 집 어항에. 아이고, 잠깐만 잠깐만, 아이고 씨.
오빠 줘봐라.
잠깐만 들고 있어봐라.
내 넣을까?
어, 니가 넣어라.
큰데 이거 왜 종이 종이 왜 이렇게 작은 거야 해? 그냥 뗄 여기다 해라 오빠 여기다가.
아, 죽겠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 지금 지금.
자 빨리 여기.
어, 에이.
음.
아, 아,
아이고, 좀 해놨는데 할 수 있네.
니모 두 마리가 드디어 어항에 들어갔습니다.
니모는 성별이 바뀌지?
어, 니모 성, 성별 바뀐다.
번식하재. 번식하나?
어, 초반 움직임은 좋네요 지금. 아, 근데 이게 해수어들이 돌연사를 많이 한다고 하네요.
원래 잘 움직여. 아, 돌연사.
어, 나도 몰라.
왜?
그래서 돌연사 안 하고 잘 살기를 기도해 보겠습니다. 아, 확실히 이게 고기가 들어오니까 움직임이 있으니까 뭔가 어항이 더 예뻐진 듯한 느낌입니다.
돌연사를 하면
아,
어, 내가 들어가서 움직여줄까?
아, 자기 어때요? 이거 지금 어항, 우리 집 어항 이렇게 내가 세팅해 놓는 거랑 이제 니모도 두 마리 들어왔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예쁘네요.
뭐 좀 다른 말 없어요?
다른 말 구질구질한 것 같아요.
어떤 부분이 구질구질하죠? 난 괜찮은 것 같은데.
아, 저 갈색 돌이 좀 구질구질해 보인대요.
저거 화산성이요? 예.
네, 흰색만 있으면 더 깔끔할 것 같아요.
예. 아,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화산석으로 만들었는데 화산석에 구멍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 구멍에 박테리아들이 많이 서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수질 정화 때문에 제가 넣었는데 이게 레이아웃은 사실 저도 좀 별로입니다.
음,
이게 흰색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아,
장난친 것 같아요. <laughs>
예. 그 남편이 그래도 만들었는데 그렇게 또 얘기하면 기분이 나쁘죠.
그냥 이것저것 다 넣어본 거지. 아유.
아, 니모. 아, 처음으로 한번 피딩을 해보겠습니다. 먹이는, 먹이는 구피 먹이. 잘 안 보이네. 예. 아, 이제 다이소에서 구매한 구피 먹이를 한번 우리 니모에게 한번 줘보겠습니다. 미안하다. 아, 흑수저 주인을 만나서 좋은 먹이는 못 먹을 것 같네요. 예. 아, 피딩을 했습니다. 아, 과연 먹을지, 니모가 먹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반응이 없네요. 아, 먹는 모습을 찍고 싶은데, 어? 지금 엉뚱한 거를 먹, 먹고 있네, 지금.
지금 니모가 이끼 같은 걸 먹네요, 지금. 아, 지금 구피 밥은 지금 아직 안 먹, 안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구피 밥을 왜 안 먹을까? 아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방, 방, 아, 아. 한 번 더 줘보겠습니다. 아, 왜 안 먹지? 막 미친 듯이 먹는 그런 모습을 상상을 했는데 아직 적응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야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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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들아. 일단 활발하네요. 건, 건강한 그 개체인 것 같아요. 일단 밥을, 어, 밥, 밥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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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 예, 밥을, 예, 먹기는 먹습니다. 아, 먹었다, 먹었다. 예, 예, 잘 먹, 잘 먹네요. 예, 잘 먹습니다. 아, 피딩 성공했습니다. 아, 잘 먹네요. 니모가 다행히. 아, 잘, 잘 먹습니다. 잘 먹습니다. 확인했습니다. 아, 잘 먹네. 잘 먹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 먹네, 잘 먹네. 아, 예. 와, 잘 먹습니다. 아, 아. 밥을 안 먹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역시 양식 니모를 구매하기를 잘했습니다. 잘 먹네요. 예. 니모 구매하고 물맞댐 그리고 피딩까지 모든 게 석세스 했습니다. 예.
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